안녕하세요, 루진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저는 현재 독일에 있는 마인츠라는 곳에서 방문학생을 하고 있어요. 제가 갑자기 독일에 있어서 약간 엥? 싶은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어떻게 방문학생을 준비하게 되었고 왜 마인츠를 선택하게 되었는지를 좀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일단 방문학생과 교환학생의 차이 궁금하시죠? 교환학생은 학점과 토플을 토대로 이대와 직접 연결되어 있는 해외 대학에 지원하는 형식으로서 약 일 년 전부터 준비를 하고요. 이제 휴학을 하지 않고 재학의 형태로 해외 대학에 다니는 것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에 반해 방문학생은요, 이제 학점과 토플 이런 거에 대한 약간 구속으로부터 멀어지는 대신에 직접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행정 처리를 다 하고 직접 컨택하고 지원하고 모든 거를 제 스스로 다 하는 시스템이에요. 하지만 이제 일 년이라는 준비 기간보다는 조금 더 짧게 준비를 할 수 있고요. 약 한 반년 정도 준비를 할 수 있고요. 직접 가고자 하는 방문교와 컨택해서 하는 약간 성취감, <laughs> 그리고 이제 휴학 처리 후 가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약간 차이점이 많이 있습니다. 교환과 방문 각각 장단점이 존재하나 저는 준비 기간이 비교적 짧고 유럽 여행을 조금 더 자유롭게 많이 다니고 싶은, 놀고 싶은 생각에 방문학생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왜 마인츠였는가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마인츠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요. 일단은 나라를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도시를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대학을 찾아보는 그런 형태로 저는 준비를 했는데요. 첫 번째 나라를 봤을 때 유럽 여행을 위해서 지리적으로 약간 중심부, 유럽의 중심부에 위치한 곳으로 좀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방문학생으로 벗들이 많이 가는 독일을 찾아보기 시작했는데 그 중에서 마인츠라는 곳이 프랑크푸르트랑 약 한 시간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프랑크푸르트가 약간 교통이 엄청 좋거든요. 그래서 여기와 가까우면 아, 여행 다니기 편하겠구나라는 생각이 일단 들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독일이라는 나라 자체가 학비가 저렴하고 그리고 학생 복지가 좋기 때문에 막 교통비가 학교 학기비에 포함되어 있어서 이제 한 학기 동안 세메스터 티켓으로 무료로 다닐 수 있다, 뭐 이런 장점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 괜찮겠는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일단 마인츠에 벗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적응하기 매우 좋았고요. 특히 한 달 반 정도 생활하면서 느낀 점은 이 뭐 마인츠 내에서도 교통 시스템이 너무 잘 되어 있어서 제가 꽤 구석에 있는 기숙사에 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시내로 나가려면 트램이 자주 와서 아주 불편을 전혀 느끼지 않고 네, 편하게 다닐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교통 시스템이 잘 돼 있어요.
그러면 다음으로는 방문학생 준비 과정을 간략하게 스텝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일단 방문교를 contact합니다. 나 이 학기에 어떤 과로 너네, 너네 학교에 가고 싶어 라고 메일을 보냅니다. 두 번째, 이제 그 메일에 답장이 온 대학교들을 대상으로 list up을 시작합니다. List up을 한 대학교들의 장단점을 싹 다 정리를 하고, 아, 내가 어디를 가면 되겠다를 이제 제 혼자서 선택을 하는 거죠. 세 번째, 선택한 그 최종 대학교에 승인을 요청을 보냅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승인 요청에 대한 답변이 오면 저는 그 학교에 대해서 그 부속적으로 다른 작업들을 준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방문학생을 준비하면서 느낀 점을 코멘트를 해보자면, 방문학생은 본교의 도움 없이 거의 모든 행정 처리를 혼자서 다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매우 고되고 힘들었지만 이거를 했는데 내가 앞으로 못할 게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비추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저 혼자 준비하는 것보다는 저는 저 같은 경우는 동기들과 같이 지원을 해서 온 케이스인데, 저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는 마인츠에 온 벗들을 보면 단톡방에 들어가서 같이 준비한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같이 으쌰으쌰 하면서 그런 행정처리 하나하나 저희 이거 이때까지 할까요? 저때까지 할까요?를 이렇게 하면서 준비하면 체계적으로 방문학생도 준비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입학 승인을 받은 후에도 해야 할 일이 정말 많아요. 기숙사 문제라든지 이제 비자 문제라든지 비행기도 끊어야 되고 정말 많은 일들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비자를 한국에서 받지 못하고 독일에 와서 받기도 했는데 뭔가 해외에 오니까 예상치도 못한 일들이 정말 많이 일어나고 해외에서는 매일매일 서프라이즈 같은 <laughs> 느낌이에요. 네, 살면서 한 번쯤은 겪어볼 만한 그런 이벤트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유럽 와서 느낀 점들, 친구를 어떻게 사귀었는지 유럽에서의 에피소드를 조금 한 보따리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